안녕하세요. 다 쓴 페트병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보통 분리수거함에 그냥 버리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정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바로 대파나 미나리를 보관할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먼저 대파 초록 부분과 흰 부분 경계 사이를 잘라 놓으세요. 그리고 깨끗이 씻어놓은 페트병을 준비하고 중간보다 살짝 윗부분을 가위로 자르세요. 이제 팥뿌리가 살짝 잠길 정도로만 물을 받고 뿌리 부분이 아래로 가게끔 넣으세요. 이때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대파가 썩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렇게 두면 대파 초록 부분은 계속 자라나고 흰 부분도 계속 싱싱하게 유지할 수 있어 좋습니다. 따로 흙 없이도 보관할 수 있어 정말 편하고 좋아요. 두 번째는 비닐봉지에 관한 꿀팁인데요. 비닐봉지를 보관할 땐 부피가 커서 공간을 많이 차지해 자칫 지저분해 보일 수 있어요. 이럴 땐 페트병 하단 부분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비닐봉지를 쭉 펼치세요. 이제 비닐봉지 고리에 하나씩 계속해서 걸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페트병 입구에 손잡이가 위로 가게끔 넣기만 하면 끝입니다. 뚜껑을 닫을 땐 페트병 하단 부분을 조금 자르고 끼우면 편하게 닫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비닐봉지를 한 장씩 빼면 아주 편리하고 공간도 차지하지 않아 깔끔해요. 자, 세 번째입니다. 주방 수세미에 관한 꿀팁인데요. 그냥 두면 물이 흥건해져 문제가 생기곤 해요. 이럴 땐 페트병을 잘라 거꾸로 꽂아 놓으세요. 그리고 수세미를 그 위에 놓으면 물이 아래로 빠져나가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 이제 마지막 쌀 보관에 관한 꿀팁인데요. 쌀을 그냥 보관할 경우 쌀벌레가 생기기 정말 쉬워요. 그럴 땐 깨끗이 씻어 말려놓은 물병 페트병을 활용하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꿀팁! 쌀을 꽉 채우고 싶을 땐 통을 살살 두드리세요. 이 방법으로 서늘한 곳에 보관하여 벌레 걱정 없이 쌀과 콩을 아주 잘 보관하고 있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시기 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